일 학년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니은을 따라서 써보고 니은이 들어간 글자에서 니은을 찾아봤어요. 누나의 나, 누나의 누 모두 니은이 들어있죠? 바나나의 나나에도 니은이 들어있었어요. 우리 오늘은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짜잔, 니은이 아니라 바로 디귿이 들어간 낱말에서 디귿을 찾아볼 거예요. 먼저 디귿 쓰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디귿은 니은보다 획이 하나 더 있어요. 디귿이에요. 디귿이에요. 디귿. 자, 이제 연필을 잡고 써볼까요? 디귿, 디귿, 디귿. 자, 이번에는 낱말에서 디귿을 찾아 써볼까요? 다리미예요. 다, 리, 미. 두, 더, 지. 다리미, 두더지. 두 낱말에서 디귿은 모두 하나, 둘, 세 개네요. 자, 이번엔 퍼즐에서 디귿을 찾아볼까요? 디귿 없어요. 디귿 여기 있네요. 자, 따라 읽어보세요. 도자기. 디귿, 아하, 도로. 디귿, 두유. 디귿 없어요. 디귿 없어요. 디귿이 여기 있네요. 지도. 디귿 없어요. 디귿 없어요. 우와, 여기 디귿이 있어요? 도끼. 어, 여기도 디귿이 있네요. 사다리. 여기도 디귿이 있어요. 도마, 개나리. 디귿이 없어요. 자, 그럼 디귿이 있다고 표시한 것들만 노란색으로 칠해 볼게요. 자, 도자기, 도로, 두유. 우와, 위에 획 하나를 완성했어요. 지도, 도끼, 사다리, 도마. 그 다음 획순을 완성했어요. 어떤 자음자가 만들어졌나요? 짜잔! ㄷ 자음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리 오늘 ㄷ 배웠고 내일은 뭐 배울까요? 네, 맞아요. 내일은 리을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그럼 안녕!